안녕하세요, 다보나입니다. 오늘도 단독 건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대로변에 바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홍보 효과가 높은 건물입니다. 안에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시면 다른 건물과 조금 다르게 지하 공간도 있어서 지하 공간도 활용하실 수 있고, 일 층으로 들어가시면 일 층 칠십 평, 이 층 칠십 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 층에서 대로변 쪽으로 창문이 나와, 나 있어서 채광도 좋고, 지금 약간 전등이 깜빡깜빡하기는 하지만 이런 거 바닥이나 천장 같은 게 되어 있어서 사용하실 수 있고, 보시면 안쪽으로 공간이 약간 분리가 되어 있어요. 이게 가벽이 아니어서 약간 방음이나 이런 쪽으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담실이나 이렇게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쪽에도 공간이 분리되어 있고 이쪽에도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데, 이쪽은 그 전에 직원 탈의실로 사용하셨었나 봐요. 직원 탈의실로 사용하셨었고, 이런 곳들이 다 가벽이 아니기 때문에 탕비실이나 상담실로 쓰셔도 소음이 밖으로 나가지 않게 좋은 장점이 있는 건물이에요. 네, 이렇게 일 층을 보여드렸는데요. 일 층에 화장실이 바로 앞에 있고, 이쪽에는 약간 별도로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창고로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 가시면 주차하실 공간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는 관공서로 사용하셨기 때문에 특별한 시설이 없지만 음식점이나 카페로 사용하셔도 주차장이 넓기 때문에 주차장 넓은 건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이 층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층도 바로 화장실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면 이 층도 택스랑 조명이 되어 있고요. 네, 이 층 역시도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 이 또한 가벽이 아니라 방음이나 이런 쪽으로 좋을 것 같아요. 네, 조금씩 공간이 꽤 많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탈의실이나 아니면 휴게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쪽은 그 전에 탕비실로 사용하셨어가지고 배수가 이쪽에 연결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일 층이랑 이 층이랑 같이 보여드렸는데 일 층 내부에서 이 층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일 층 복도에서 이 층으로 올라오시기 때문에 일 층, 이 층을 별도로 사용하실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일 층이랑 이 층을 별도로 임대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일 층 칠십 평, 이 층 칠십 평으로 되어 있는 건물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대로변이라는 장점이 있고 이곳은 롯데마트 그리고 대형 체인점이 입점되어 있을 정도로 좋은 위치라는 걸 바로 아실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건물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 사용하셔야 되는 분들, 아니면 매수하셔서 임대 놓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